공포게임 해보고 싶어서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샀는데 그래서 샀거든요. 일단 쫄보이신 분들은 제 캠 화면만 보시던지 아니면 잠깐 나가 있으세요. <laughs> 내 직장인가 봐요. 그것은 확실하지 않습니다. 신원 확인을 돕기 위해서 영안실로 오십시오. 헉! 이 길이 어디지? 길 헤매는 게 더 무서워. 길이 없잖아. 길! <laughs> 길! 공포스러워. 길이 갈 수 있는 길이 없다고. 바닥 보고 있자. 쫄보이신 분들은 잠깐 나가 있으세요. <laughs> 뒤로 가, 뒤로. 아씨, 너무 어두운데. 여러분, 저 무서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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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봐줘. 무서워. 옆에 빨리 앉으라고. 보는 척하고 아무도 안 보고 있잖아. 깜짝이야. 아, 귀! 아, 잠깐만. 나 이 소리가 더 깜짝 놀라는데. <laughs> 아니, 이 소리가 너무 커. 쫄면 쫄수록 공포게임은 더 무서운 법이야. 시원시원하게 가자. 아무렇지 않은 그냥 어두운 공간일 뿐이야. 당당하게 걸어. 쫄수록 더 무서운 법이지. 아마 <laughs> 나 때문에 놀랬다고? 아니, 저렇게 깜짝 놀래키면 당연히 나도 <laughs> 놀랬지. 무섭진 않은데 놀란 거지, 놀래키니까. 아! 이게 시작된 장소면 엘리베이터 있다는 뜻인가? 여행이 시작됐다는 소리는 엘리베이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앞도 못 지른 거 알아?
<laughs> 아니, 느낌이 딱 와가지고 알고 있었는데 악이 안 나왔어. 소리도 안 나왔어. 무서워, <laughs> 무서워. 깜짝 놀랐네. 별것도 아닌 게. 씨. 빛이 보여요. 빛이. 왁. 전화 왔다. 여보세요?
Honey, gain control over him, please.
응? 밖에 나와줬어. 뭐야? 공포라고 생각 안 하고 보면 되게 예쁜 그래픽이야. 저기 사람이 있네요. 누구지? 삽질하고 있다. 누구 죽이고 그거 하고 있나봐. 숨기고 있나봐. 아는 척 해볼까? 당신은 여기 있으면 안 돼. 나 이거 워프레임에서 봤어. <laughs> 아니, 무서운 것보다 어이없었어. 삽 날라오는 거 보고 진짜. <laughs> 왜 이래. <laughs> 갑자기. 왜, 귀야 왜 그래? <laughs> 전화 받아야지.
Daddy!
집인가? 집으로 왔나 봐. 아, 나 어떡해. 나 배고파졌어. 공포게임 하니까 배고파졌어. 아, 지금 에너지 너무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공포게임? <laughs> 아, 공포게임. 진짜. <laughs> 공포게임. 무서우니까 당 떨어져요. 귀신 몰래 먹기? 당 떨어. 긴장해서 당 떨어져. 뭐 하고 있는 거냐? 공포게임 하고 있어요. 아, 뭐야. 왜 여기 있어? 어떤 개새끼가 오르골 돌리냐 지금? 너냐? 나와. 너 이 새끼 너지? 오, 너무 깜깜한데? 저기로 가면 되는 건가? 밝은 데로? 뭐야 이거? 아, 후레쉬. 우와, 이쁘다. 벚꽃.
저를 위해 제발 엄마가 여기 누워있어요. 엄마가 너무 차가워요.
She is so cold.
다시 집으로 왔어. 집이 제일 무서운. 꺼. 전화기 옆에 그림자가 있다. 전화기면 아, TV 다시 끌어갔는데. <laughs> 아, 나 TV 다시 끌어간 거였는데. 아씨, 놀래라. <laughs> 아, 진짜. <laughs> 깜짝 놀랐어. 아, TV 다시 켜서, 아, 뭐야. TV 다시 끌어가야겠네. 이러고 갔는데. 오, 밝다. 아, 뭐야. 편한. 밝아, 밝아, 밝아. 꿈과 현실의 경계는 어디 있는 것인가? 우리의 삶은 무엇인가? 우리 무엇을 꿈꾸던 것인가? 아니면 무엇을 뭐야, 약간 노래 가사인 것 같은데? <laughs> 야, 약간 노래 가사 같다? 옛날 90년대 랩 가사 같은데?
나는 무엇을 꿈꾸는가?
흔한 공포 게임의 클리셰야. 저 문을 열고 들어가면 나를 놀래킬 거야. 난 알고 있지. 전혀 무섭지 않아. 알고 있기 때문에. 또 하나의 문이 있어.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문이 있겠지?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반복해서 문을 열다가 갑자기 나를 놀래킬 거야. 뻔한 클리셰죠? 개뻔한 공포 게임. 아니었네.
Can I get into the bathroom for a while?
욕실을 사용해도 되나요? 이거를 챙겼어요. 장마철이네, 장마철. 그리고 나를 놀래킬 것이요. 뻔하기 때문에 걸어놓고 나가자. 어씨. <laughs>
Hate him. Where is he now?
나 사례. 아, 사례 걸렸어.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잠긴 게 있었나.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삐. 전부 지옥에 가버렸다. 저는 곧 흥미로운 환자를 만날지도 모른다. 무슨 뜻이지?
아. <laughs> 깜짝이야. 어, 누구야? <laughs> 마우스아이. 아니. 문 열어! 깜짝이야. <laughs> 아니, 알고 있었는데. 아니야, 나 알고 있었어. 방금 진짜 알고 있었어. 아, 개화나, 개분해. 진짜 알고 있었는데. 개뻔했는데, 아. 여기 어디야? 뭐야?
My beloved heart
떨어졌어?
is closed now. He won't let me out. I won't get out.